사도행전 2장 베드로의 설교. 본문하고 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하고 일치할 때가 여러 번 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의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영혼이 지옥 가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영혼이 우리가 말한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으로 하나님께로 도달하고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전하지 않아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구원받지 못하고 천국 가지 못하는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전도하지 않은 죄, 예수님께서 명하신 것을 행하지 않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오늘부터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한 영혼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악한 마귀 틈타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사도행전 성령 충만함을 받았고 사람들은 13개국에서 온 유대인들이에요. 근데 각각의 나라
3개국이면
아니 없어요. 그 당시에는 교통편이 지금하고 달라서 그 근교에 있는 로마부터 쫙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 13개국 그 나라의 말로 방언, 그 나라의 말로 방언하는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듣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고 저들이 술에 취하였다라고 말을 했어요.
뭐 걸어와야 되는 뭐 그리스, 이집트.
그때 베드로가 말을 하죠. 오전 9시야. 술 안 먹었어. 하면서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성령 하나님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성령 하나님은 언제부터 등장했죠?
천지창조부터. 네. 천지창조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죠. 성삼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약에서 순간순간의 모든 사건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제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구하여 보내신 성령 하나님이 등장했습니다. 2주 전에 등장 내용이 나왔고 지난주에 성령 하나님의 또 많은 양을 좀 더 있어요. 더 있는데 그 정도로 요점해서 지난주에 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을 잘 간직하셔서 두고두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베드로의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먼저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그 베드로의 방식이 여러분의 전도 방식하고 똑같아요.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선택하는 걸 좋아하세요. 인격의 하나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는 걸 하나님은 좋아하세요. 이 방법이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이 방법으로 할 거야. 하나님이 등장해서 망토를 휘날리면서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폭탄 하나 쏜다, 겁을 주고 믿을래 안 믿을래 하시지 않으세요. 앞으로도 그렇게 안 하세요. 너무나 보잘것없는 사람을 통해서 사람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도가 돼요. 그 사람의 능력치가 전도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전도가 돼요. 여러분이 이것을 게을리하고 기회를 잊어버리면 몇 년 후에 만났던 사람이 엄청난 신앙인이 돼서 다시 만나게 돼요. 그럼 내가 놓쳐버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굉장한 교회, 하루 종일 교회에 있는 이런 사람이 기존에 알던 사람인데 제가 전도를 안 했거든요. 근데 엄청난 신앙의 사람으로 나중에 다시 만났어요. 교회 중직을 하고 있더라고요. 왜 나에게 얘기 안 했니? 이런 얘기를 여러분 들으면 안 돼요. 베드로가 오늘 전한 복음의 방법 무엇일까요? 첫 번째 말합니다. 방언으로 듣는 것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지금 유대인은 해 떴을 때부터 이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6시부터 치는 거예요. 3시, 그러니까 오전 9시인 거예요. 7, 8, 9, 오전 9시.
취한 것 아니야 라고 설명해요. 그러면서 이들이 갖고 있는 유대인들의 신앙, 하나님이 말씀하신 메시아, 하나님 말씀하신 자신들의 구원자를 말합니다. 요엘서 2장 28절을 말하고, 그리고 다윗, 이들이 추앙하고 너무나 좋아하는 다윗 왕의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2장 17절이 요엘서 2장 28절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이런 식으로 성령 하나님이야. 너희들이 지금 듣는 것은 술에 취했다고 느껴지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 그러나 그렇지 않아. 너희가 지금 낯설지. 근데 이건 예수님이 수차례 말씀하셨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말하죠. 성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사용했던 그 영이며 우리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몇 번이고 말했던 그 성령 하나님이야. 그게 없던 게 등장한 게 아니라 요엘 선지자가 얘기했었어 하면서 요엘 선지자의 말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요엘서 2장의 32절에 이런 말을 베드로가 전하고 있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2장 32절에 나오는 이 말을 베드로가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이어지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하면서 복음 전도로 클로징 맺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이 형식과 이 순서대로 말을 하면 돼요. 정시간이 없다. 그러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해도 돼요. 그럼 여러분은 말한 게 되는 거예요. 요엘 선지자는 이 당시에 침략군, 거대 제국 그 침략군이 자신의 나라 짓밟히고 있을 때 포로로 다 끌고 갔잖아요. 그죠?
그때 그 포로로 끌고 간 사람들은 다 쓸모 있는 사람들, 귀족집, 왕족, 그리고 엘리트들, 좋은 직업을 가진 사람, 배운 사람, 노동력이 좋은 사람, 생산성이 좋은 사람들을 데려갔고 버리고 간 사람들이 있어요. 쓸모없는 사람들, 관심 없는 사람들은 버리고 갔어요. 요엘 선지자는 말해요. 남은 자 중에, 요엘서 2장 32절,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이다. 남은 자까지도 구원하신다. 하나님 버리지 않고 그들을 구원하신다. 즉 모든 사람, 모든 민족, 모든 족속, 모든 사람 차별 없이 구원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누가 말했어? 우리의 선조 요엘 선지자가 말했어 하면서 지금 요엘 선지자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영을 부어주리니 그게 이거야. 지금 방언으로 말하고 있어. 그리고 믿는 자는 구원을 받아. 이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행했던 말씀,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 그 기사들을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예수님의 죽음이 너희들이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2장 23절 사도행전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아멘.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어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다윗의 말로 말하고 있어요. 즉 여러분이 전도를 할 때 여러분의 이성과 과학적 논리와 여러분의 방법과 여러분의 지식으로 설명하기에 앞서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앞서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앞서야 돼요. 여러분이 암송카드에도 적고 매주 매주 적고 있는 그 말씀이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돼요. 그 말씀을 뼈에다 적고 심장에다가 적고 붙이고 그 말씀을 먼저 앞서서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다윗 왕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 16편과 101편을 이용합니다. 사도행전 2장 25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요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렇게 이분이 예수님이야. 그게 예수님이야. 너희들이 죽였어. 그분이 예수님이야. 말하고 있어요.
시편 16편 11편까지 얘기를 하고 그게 사도행전 2장 28절이죠. 요엘서 2장 요엘 선지자의 말도 인용을 해서 말을 했어요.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했다 라고 하면서 시편 16편 10절을 인용해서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다윗을 최고 순위, 높은 순위에 있는 최고로 신임하고 사람들이 흠모하고 제일 존경하고 지금도 다윗 동상에 가면은 제일 인기가 많은 곳이 다윗 동상이에요. 반짝반짝 빛나요. 황금 색깔의 다윗 동상, 그 동상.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나 좋아하죠. 사도행전 2장 30절에 그는 선지자야. 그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예수님이 그리스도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편 16편 10절에 예수님의 부활을 말했고 8절, 9절, 10절, 11절 여기서 말한 그 주가 예수님이야 라고 지금 베드로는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먼저 우선으로 나아가는 방식. 그것이 여러분이 익숙해져야 돼요. 영어를 배우고서 외국인들 만나면 말이 안 나오는 이런 잘못된 교육처럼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생활을 하고 있는데 전도를 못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하고 있는 이 전도의 과정이거든요. 사람들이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3,000명이 믿었대요. 남자 수겠죠. 3,000명이 믿었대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누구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지. 좋아요. <laughs> 말씀 안에 사는 현중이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먼저 그 상대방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 방식. 근데 이 기회가 언제든지 와요, 여러분. 누굴 만나든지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와요. 상대방은 이제 가만히 듣고 있어야 되죠. 근데 와요. 여러분을 피하진 않아요. 그 기회를 갖고 먼저 말을 하세요. 해야 될 말은 먼저 하세요. 그게 너무 좋아요. 이걸 못하면 나중에 또 찾아야 되고 기다려야 되고 타이밍을 자꾸 이걸 신경 써야 돼요. 집중해야 되고. 근데 요거를 전하고 나면은 그게 해결이 돼요.
시편 16편 10절에 다윗은 이렇게 말했어요. 읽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시작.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이게 예수님이야 라고 말하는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셔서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그리고 수일이 지난 후에 많은 사람들의 증거가 되시고 승천하셨다. 그게 예수님이야. 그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32절에 베드로의 설교는 계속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를 부활시키셨다. 이 당시에는 너무나 깜짝 놀라고 이런 일이 없었을 때 부활시켰다. 우리가 다 보았다. 너희도 본 사람 여기 있지? 네, 다 보았다. 이 일의 증인이다. 그 분이 예수님인데 이제부터 잘 들어. 그분이 예수님이야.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을 보내준다 그랬어. 그래 사도행전 2장 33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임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이게 너희들이 보고 있는 거야. 성령 하나님이야. 이걸 어떻게 적용하면 좋죠? 내가 너한테 이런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건 예수님이 나한테 시켜서 그래. 그러니까 너는 들어. <laughs> 이걸 좋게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이 구연 설명 이전에 말씀을 먼저 쏘세요. 화살로 먼저 쏘세요. 내가 화살을 쏴도 되니? 바람이 얼마 정도 노트가 부니? 지금 너 옆에 있는 사람 맞을까 안 맞을까? 그렇게 따지지 말고 쏘세요 먼저. 말씀을 먼저 전하세요. 이 방법. 이 방법. 말씀을 먼저 전하세요. 사도행전 2장 34절에 베드로는 말합니다. 승천하신 그분이 예수님이야. 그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 그리스도야 설명하고 있어요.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2장 36절 너희들이 그 예수를 죽였어. 너희들이 죽인 그분은 그리스도야. 온 나라가 수백 년 동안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너희들이 죽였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사도행전 2장 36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면서 이 얘기를 하면서 그들의 죄를 알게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에 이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이 마음에 찔렸어요. 큰일 났다. 우리가 메시아를 죽였다. 큰일 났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을 죽였다라고 하면서 이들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러면서 회개하는 거야. 우리가 전도할 때 그 사람이 네가 무슨 소리 하는 거임? 나는 아무 죄 없음 둥 하면서 그런 태도를 갖고 있을 때 너 지옥 가. 제가 모 기업에 사장님하고 1대1 대면을 할 때 그때 코로나 기간이었기 때문에 왜 교회 안 나가십니까? 그러면서 코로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코로나와 뭐 다른 이슈가 있어도 그걸 관심 갖지 않는다. 그걸 이유로 성경에서는 말하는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너는 왜 나에게 예배를 안 드렸니? 하니까 그분이 뜨끔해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그 마음이, 그 말이 찔렸고 와닿았다고 하면서 그 상대방을 허물어 줘야 돼요. 너가 지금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지. 너 지금 이 기독교 종교라고 생각하고 있고 너는 지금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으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아니야. 그건 구원 못 받아. 이런 과정도 하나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넌 이대로 있으면 지옥 가. 내 사랑하는 친구야. 나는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주로 받아들이고 구원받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신의 상태로는 구원 못 받아요. 이렇게. 우리가 많은 기독교를 빙자한 사람들을 만나요. 당신의 신앙은 뭡니까? 기독교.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아무 말도 못해. 당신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죠? 아무 말도 못해. 아무 관계가 없는 거야. 구원 못 받아요. 이렇게 말하죠. 저는. 구원 못 받아요. 그러면 그때 그 사람이 이제 자신이 갖고 있던 것이 허물어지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해요. 베드로는 얘기합니다. 니들이 그리스도를 죽였어 이놈들아 라고 말했어요. 이때 사람들이 자신의 갖고 있던 의로움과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모든 상태가 허물어집니다. 그게 2장 37절이에요. 우리가 어찌할꼬 큰일 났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죽였구나. 죄를 깨닫게 했어요. 그러면서 너희들은 다 죽어라 하지 않고 너희들은 살 길이 있어. 살 길이 있어. 그게 2장 38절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너희가 회개해야 돼. 너희 하나님과 아무 관계도 없지. 너희 부모님 편에 부모님에 의지해서 부모님이 교회 데려다주고 그리고 편의생활하고 교회 왔다 갔다만 했지. 회개해야 돼. 부모님의 신앙이 너희의 신앙이 결코 아니야. 구원은 개별화야. Individual. 하나님과 나하고 관계가 있을 때 그 구원이 진행할 수 있어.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적혀 있는 거 알아? 몰라? 아무 생각이 없어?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적혀 있어야 돼. 하면서 이 회개의 과정을 겪는 거예요. 이게 율법이에요. 하나님 말씀. 나의 죄를 알게 해줘요. 죄를 깨닫게 해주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갖게 해주죠. 이게 회개의 작업이에요. 그러면서 구약에서는 할례를 받고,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그래서 세례가 그 성령 하나님의 주인이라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죠. 성삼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세례를 받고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요 방법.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알았죠? 죄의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너희들이 지금 신기하고 있는 이 방언 행하는 성령 하나님을 너희가 받으리라. 이게 하나님께 구원받는 방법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것은 내 마음대로 지어난 솔루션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거야 라면서 사도행전 2장 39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다. 이건 하나님이 구원하시길 위해서 이렇게 약속하신 거야. 그러니 너희들이 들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거야. 그러면서 베드로의 설교가 클로징합니다. 2장 40절이에요. 2장 40절. 베드로가 지금의 이 중심 메시지 외에 여러 가지 말씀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고, 그러면서 이렇게 클로징을 맺었어요. 2장 40절 시작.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아멘.
구원은 하나님께서 누구나 다 구원받 하시길 원하고 누구나 다 구원하실 수가 있는 분인데 조건부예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느냐? 내가 하나님을 예배 드렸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세례를 받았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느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 자리에서 3,000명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아, 사랑하는 얘야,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영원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의 이름을 생명책에 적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일평생 살아가게 하옵소서. 교회에서 전도 축제가, 행복한 사람들의 전도 축제가 진행됩니다. 이 행사 가운데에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들 교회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